이거 붕어빵 만들기 컴퓨터란 거 2편이에요. 왼쪽에도 오른쪽부터 순절하게 옮기자. 이거 옮기는 거. 다 옮겼다. 좋아. 이제 붕어빵 가스레인지 치면 돼. 돈까스 소스를 뿌려줘. 왜 돈까스 소스 뿌리지? 마요네즈를 뿌려주고 파슬리가루 이렇게 진짜 됐어요. 제가 손이 아파서 계속 이렇게 밑에 쪽에 계속 마우스 해야 돼서 여기 파슬리 가루도. 자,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이건 제가 이거 아까 읽었거든요. 어쨌든 이상 그 붕어빵 만들기였습니다. 붕어빵. 자, 여기 이게 붕어빵이에요. 안녕.